안녕하세요. 오늘 먹을 것은 해물찜이거든요. 해물찜인데, 아, 이게 저것도 안 돼, 이렇게. 오늘 먹을 것은요, 해물찜이에요.
잠깐만.
해물찜.
잠깐만. 아, 저기 엄마.
해, 해, 해물찜.
아니 자기야. 아, 그 연습 좀 제대로 하라고.
해물, 해물찜이잖아.
아니 해물찜, 아니 좀 열심히 좀 잘하는 그 하라고. 왜 이렇게 건성건성해? 그 할머니처럼 못하겠어? 아니면 그 할머니처럼 담배라도 피던가 하루에 세 갑씩. 어, 엄마 정신 차려.
오늘 먹을 것은 해물찜이, 해물찜.
아니 엄마, 아니 자기야, 아니 오늘 먹었거든요. 해먹던 거고요. 이거 아까 못 알아듣게 하라고. 못 알아듣게. 응, 너무너무 잘 들리잖아.
오늘 먹을 것은 해물찜이고요.
<laughs> 다 미치겠네.
해물찜.
아니 자기야,
해물찜인데 맛있게 먹어볼게요.
자기야 춘추는 먹어. 체하지 말고.
먹어봐.
자기야 지금 실방 중이잖아.
어떻게 많은지.
실방 중. 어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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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원 감사합니다. 호구님. 아, 닉네임 호구님. 아유 감사합니다. 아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그 우리 엄마 담배값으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거 호구 새끼들, 호구 새끼들.
어, 해, 해물찜 먹어봐.
음, 잘 먹겠습니다. 여기 지금 악플 있지, 악플. 실시간 채팅으로 악플 오는 걸 읽지 말고, 어? 우리 그 후원해주는 사람이랑 우리 좋은 소리만 하는 것만 하고 신경 쓰지 말라고 엄마.
음, 음,
아 자기야, 어?
음.
알았지? 음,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음, 간이 딱 맞네. 간이 딱 맞아. 음,
해물찜. 해,
간이 딱 맞아. 음. 아니, 아니 지금 혀만 좀 제대로 못해 엄마? 음. 야 자기야, 이렇게 내밀라고. 혀 내밀어봐. 응? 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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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게 하란 말이야. 응? 아유, 감, 삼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우, 그 닉네임이, 응? 개 도라이시네, 개 도라이. 응?
음.
응, 우리한테 돈 쏘는 자식이 개 도라이야. <laughs> 우리가 그래도 유튜브를 한 달에 천만 원씩 벌잖아. 그러면 이 실방까지 해서 빨리 빨아먹을 대로 다 빨아먹고, 구독자 빠지고 있으니까 오만 명 무너지고 사만 명 무너지면 이 채널 접어야 돼. 그러니까 열심히 하라고 자기야. 어? 정신 좀 차려.
해, 해물찜 먹어봐.
해물찜?
해물찜. 해물찜.
해물찜? 야, 이게 뭐 간이 딱 맞네.
맛있지?
간이 딱 맞아. 자기야 춘추 먹어. 체하지 말고. 음.
우리 다정한 부부인 척 해야 사람들이 후원도 싸주고 그런다고. 응? 세상은 넓고 도라이는 많아. 응?
해물찜 먹어! 이 쪼마리 새끼야.
뭐 주물럭 주물럭 새끼? 무슨 새끼?
쪼마리 새끼야.
자기야, 아 오늘따라 이렇게 많이 안 먹어. 어?
이빨이 아파서 치과 갔다 왔거든.
어. 아니 이빨 뭐 어디 뭐 충치 제거한 거야? 뭐 한 거야? 어?
여러 가지 했는데 담배를 하도 많이 펴가지고 이빨을 음, 그것도 몇 개, 몇 개 빼고 그 월요일날 오래 또.
어. 어. 스케일링 했어? 치석 제거? 월요일날 오래? 아 이거 자기야 그게 담배 그 어 말보로 레드로 피지 말라고 했잖아. 던힐이랑.
넌 없어도 담배 없으면 못 살아. 내 새끼야.
내 새끼는 뭐야? 맛있게 먹었습니다.
맛있게 먹었습니다.